어, 오늘은 우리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지키는 성서주일입니다. 성서주일. 우리 성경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새기는 주일이죠. 어, 천팔백칠십사 년에 어, 로스 또는 맥킨타이어 이런 어, 선교사분들이 중국에 있었습니다. 중국의 만주에 있으면서 한국 사람을 만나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국 사람을 만납니다. 그때 그 의주에서 나온 네 사람, 네 사람의 사람을 거기서 만나요. 그래서 거기서 만나서 어, 이 한국 사람들이 그 선교사들에게 한국말을 가르쳐줍니다. 거기서 한국말. 그러니까 한국말을 가르쳐 주면서 또 영어도 배웠겠죠. 그렇게 하면서 예수를 믿게 됩니다. 예수를 믿고 한 삼 년을 이렇게 지나면서 이제 세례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 사람이 이응찬이라는 사람 또는 백홍준이 또는 이성아, 김진기 이런 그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 믿고 우리 한국의 초창기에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아, 이제 처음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이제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그 선교사들이 이분들에게 뭘 부탁을 하냐면, 이제는 세례도 받았으니까 중국말로 된 성경책을 한국말로 좀 번역 좀 해보라 이렇게 부탁을 해요. 이제 이 사람들이 한국말로 번역을 하죠. 그런데 그 번역을 할 때 서상륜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또 하나 가세가 됩니다. 그래서 다섯 명이 어 이제 거기에 하죠. 이응찬, 백홍준, 이진아, 이성하, 김진기, 서상륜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가세가 돼가지고 그 성경책을 우리 한국말로 번역을 합니다. 이게 최초의 이제 최초의 한국 성경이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성경 말씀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고 번역되고 이제 이랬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사 년에 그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중요성을 강조하자 그래가지고 우리 한국에서 성서주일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오십사 년, 이보다 나이 덜 먹은 사람 많죠. 오십사 년. 그래서 이제 거기서 우리 한국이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많이 기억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성경을 얼마나 이 우리 교회가 중요시 여기냐, 그러면 성경에 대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책에 보면 성경 말씀 이것을 기록하면 그랬어요. 응? 또 너희가 이것 영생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성경은 뭐 의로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런 등등의 말씀들이 많이 있어요. 그 말씀들을 모아가지고 우리 찬송가의 교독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독문을 우리가 서로 교독했는데 거기에 그 말씀이 들어있죠. 그런 말씀들을 모아가지고 교독문으로까지 했습니다. 이게 많이 발전해 온 거죠.
그렇게 하다가 좀 있다가 이제 성서공회라는 것이 생깁니다. 성서공회. 성서공회는 뭐냐면 성경을 인쇄해서 반표, 반포하고 나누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듣게 하고 읽게 하고 보게 하고 이런 일들을 아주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그 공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성서공회가 이제 많은 막 외국어로 번역을 해요. 성경을 번역하고 또 읽게 하고 성도들이 구입하게 하고 성경을 접하게도 하고 이런 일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개척교회 또 군부대 또는 뭐 학교, 학교, 선교단체, 병원, 이런 숙박업소 이런 데까지 하나님 말씀을 다 들어가 막 나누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런 일들을 누가 많이 나누고 있냐면 기도원협회라고 있습니다. 그분들 그런 그룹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말씀을 이제 많이 펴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접하게 하는 거죠. 접하게. 그, 그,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늘 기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찬양을 많이 하고, 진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성경책을 많이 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그랬어요. 그래 하나님의 이 말씀을 참 많이 읽는 거죠. 유대인들은 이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했냐? 이 하나님의 말씀, 그때는 율법, 율법을 많이 읽으면서 그 말씀을 해석했어요. 해석하는 말들. 거기서 설명을 붙이고 예화를 붙이고 그렇게 해서 해놓은 책이 뭐냐면 탈무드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율법에 가장 가까이 그걸 설명한 그런 책. 그래서 이분들은 그 하나님의 율법을 탈무드를 통해서 많이 그렇게 나누어 읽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적용하고 이해하고 그래서 그 말씀을 했어요. 그 말씀을 중심으로 살려고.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는 이제 흔히 보면은 자기에 맞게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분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어떤 장소에 있다 그러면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말씀하실까? 그걸 찾았어요. 우리는 아, 이때 우리가 필요한 대로 이때 말씀이 생각나가지고 그 말씀을 갖다 붙여. 부부간에 싸우는데도 성경 갖고 막 들이대고 서로 그러니까요, 끝이 없더래요. 응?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네 아내를 아주 네 몸처럼 사랑하라 막 그러고 이렇게 막 <laughs> 서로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붙는데, 아, 그 말씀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적용하면서 이렇게 그때 이때에 성경 말씀은 어떻게 말씀할까? 이것을 이제 늘 찾아서 적용하고 그렇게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실제로 이제 읽으면 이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제일 잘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알게 돼요. 성경을 읽으면 예수에 대해서 알게 돼요. 성경을 읽으면 성령에 대해서 알게 돼요. 성경을 읽으면 영생에 대해서 알게 돼요. 아멘? 그래, 알게 돼요. 그걸 알게 돼요. 그, 그, 그 말씀을. 하나님의 계시의 영이 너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을 알게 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알게 돼요. 그 계시의 영이라니까 이 말이 어렵잖아요. 우리 쉽게 얘기하자고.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감동해서 깨닫게 하면 그 말씀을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얻게 해요. 아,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성령을 알고 예수를 알고 내가 그 길을 가야 하는구나 하는 것을 이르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내가 길을 바르게 가게, 바르게 그리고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어, 이 자녀들이 말이죠. 어떤 가정에 자녀가 있는데 이 궁뎅이가 너무 가벼운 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녀들 있으시죠? 이 궁뎅이가 너무 가벼워가지고 좀 책상에 오래 앉아, 의자에 좀 오래 앉았고 좀 공부한다고 해야 하는데 이게 어려서부터 가벼워가지고 붙어 있더래야지. 그렇게 침착하지 못하고 좀 그래 덜렁인데 그 아이에게 성경 말씀을 계속 읽게 했더니 고쳐지더라고요. 이 치유책이 아주 성경 말씀을 많이 읽게 하는, 그래, 그러니까 그걸 공부하고 가르치는 거죠. 우리가 죄 깨끗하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나? 청년이 무엇으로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다. 그 깨끗하게 사는 방법도 그런 거예요. 내가 범죄하지 않는 방법도요. 성경을 읽으면 범죄하지 않아요. 내가 범죄치 아니하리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말씀을 두면 그 말씀이 우리가 그 곁길로 갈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려고 안 돼. 그래 가지 마. 그렇게 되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뭐요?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짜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우리가 많이 사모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시편에 그랬어요. 내가 주의 말씀을 사랑하나이다. 그 말씀을 많이 사랑하시고 사랑해서요. 이렇게 해서 말씀을 우리가 암송 카드를 많이 가지고 늘 가지고 다니시기도 하고, 또 어디 가려면 성경책 넣어가지고, 요새는 뭐 조그마한 성경책이 많으니까 넣어가지고 가서 읽고 그렇게. 그래서 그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돼요.
요즘에는 또 이어폰으로 외국어 공부하느라고 이어폰 끼는데 우리 성경 말씀 듣느라고 이어폰을 끼야 될 거예요. 그래서 말씀, 말씀을 즐겨하고 지켜요. 내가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아니하리이다. 그 말씀을 많이 기억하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뿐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쳐야 돼요. 내 자녀에게 알아? 부지런히 가르치라 그랬습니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어떤 지난번에 새롭게 하소서에 나오는데 보니까 일곱 살 된 아기가요 성경 구절을 외우는데 삼백 구절을 외우더라고. 우리는 오십 구절도 못 외우는데 이게 꿈 같은 얘기야. 아주. 일곱 살짜리가 다섯 살짜리가 백 구절을 외운대요. 그냥 삼백 구절은 자유자재로 외우고 그냥 외우면 오백 구절을 외운대. 안 놀래네요. 뭐 보통 연세교인들 하도 보통이라. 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렇게 성경 암송하고 또 계속 지금 이제 준비 중인데 그 암송 하셔야 돼요. 그 뽑는 거, 뽑아놓은 거 우리 성도들 못 외우시는 분은 열심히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신명기서 삼십 장의 말씀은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렇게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그 설교 내용은 대개 그런 거죠. 출애굽을 해서 애굽에서 나오는 출애굽, 광야 생활 사십 년, 그리고 마지막 부탁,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일 편, 이 편, 삼 편 이렇게 신명기서, 신명기서가 이제 모세의 세 편의 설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말씀은 끝편이에요. 삼 편의 끝 마무리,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거기 이제 말씀을 쫙 이제 역사 쫙 얘기해요. 이제 뭐 사십 년짜리 얘기 다 하고 그 다음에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꼭 청종하십시오. 청종이라는 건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꼭 잘 듣고 순종하십시오. 나는 여기서 끝나지만 잘 가세요. 하죠. 막 그러면서 신신당부를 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 거예요. 그 복이 무슨 복이냐? 이 말씀에 오늘 읽은 그 앞에 말씀이 있어요. 구 절 십 절 말씀에 우리가 한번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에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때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제가 앞에 읽습니다. 구 절 십 절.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여기 나오죠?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부터 이제 축복을 줍니다. 일 번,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 두 번째, 내 몸의 소생. 삼, 세 번째, 내 가축의 새끼. 네 번째, 내 토지의 소산. 다섯 번째, 좀 띄어서 너를 다시 기뻐하시리라. 다섯 가지. 그 번호를 매기든지 줄을 치든지 하세요. 그냥 넉넉 앉았지 말고.
다시 합니다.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을 축복하신다. 네 몸의 소생을 축복하신다. 네 가축의 새끼를 축복하신다. 네 토지의 소산을 축복하신다. 너를 기뻐하시리라. 이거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주는데, 이런 축복을 주시는데 그 앞에 말씀이 뭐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청종하고 그 따라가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그 믿음으로 살면 주신다. 그런데 이것이 어떠냐 하는 거예요. 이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접근해 오나, 가까이 어떻게 오나. 말씀해 보니까 오늘 읽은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겠어요. 십일 절 말씀을 읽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말씀이 우리에게 많이 반포돼서 지금은 지금은 우리에게 전파를 타고 오고 성경을 이렇게 보급해서 많이 듣게 하고, 이제 뭐 지금 우리 연세교회 같은 데는요, 이게 그, 그 뭐라고 하더라, 그 아이폰을 가지고 우리 교회 홈페이지를 어디서든지 세계 미국에서 듣고 전화 왔더래요. 미국에서 듣고 전화 왔더래요. 이 우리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런 청년들을 줘가지고 우리 교회 방송실에 청년들이 얼마나 귀한지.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렇게 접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늘 가까이 있다는, 가까이, 이렇게 가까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있게 하십니다. 그 다음에 있습니다. 뭐예요? 어려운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렵게 생각되면 여러분 말씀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말씀을 쉽다. 한번 하세요. 말씀은 쉽다. 시작. 말씀은 쉽다. 어떤 점에서 쉽냐면 우리 사람들이 어느 이해할 수 있는, 어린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쉽게 현대어로 번역을 해서 그 말씀 자체를 읽으면 읽을 수 있도록, 다 이해 못할 사람 없도록 했어요. 그것이 쉬운 거예요. 그러나 하나 또 있죠. 조금 우리 성도들이 어렵다는 건 뭐냐면 그 말씀이 영으로 된 말씀이기 때문에 내 영으로 부딪혀 올라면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서 그 은혜의 진리의 말씀을 깊이 이해하는 데는 하나님의 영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냥 이해하는 데는 우리가 다 읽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내 진리의 영의 양식으로 삼고 그 말씀의 진리를 캐려면 성령의 은혜를 받아야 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그 은혜가 함께 할 때 그 말씀이, 이야, 요즘에요, 우리가 새벽에 예수님의 마태복음을 읽는 중에 산상보훈을 읽고 있습니다. 산상보훈. 이제 오 장 다 읽었어요. 이제 육 장 읽는데, 오 장 읽는데 제가 이제 새벽마다 말씀을 전하는데 제가 재밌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뭐 안 나온 사람이야 말할 것도 없고 또 뭐 재밌는지 뭔지 뭐, 뭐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지. 그런데 새벽에 말씀을 전하는데 그렇게 재밌어요. 제가 재밌어요.
왜 이렇게 하는가? 성경을 새롭게 읽어지고 또 읽으면서 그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성경의 그 말씀들이 성령의 은혜의 새로운 깨달음으로 방, 읽는 방법을, 방향을 새롭게 가지니까 아주 제가 재미있어요. 안 나와셔도 괜찮아요. 근데 안 나오면 손해예요. 왜? 그 말씀 우리가 같이 이해하고 그 그냥 읽는 그 말씀을 그렇게 보지 않으니까. 그래 그 말씀을 보면 어떻게 가르친 걸 이해하냐면 율법이거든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율법을 예수님이 재해석한 거예요. 어? 그 산상보훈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재해석한 거예요. 예수님의 방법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하늘의 천국의 법으로 재해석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셨는가, 이걸 새롭게 공부를 하니까 재밌더라고. 오시면 좋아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 그래서 이 성경책이 아주 흔하고 우리에게 가깝고 멀리 있고 쉬운 거야. 쉬운 거예요. 재미있어요. 그래서 이제 밀접한 거예요. 이 생활 속에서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말씀이 그거예요. 예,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어디에 있냐? 어디까지 왔냐? 그러면 자, 십사 절 말씀에 그 답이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이 말씀이 어디까지 왔나 보세요. 오직 그 말씀이 시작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성경이요, 어디에 있어요? 입에 있고 마음에 있다는. 그래서 얼마나 가까이 있습니까? 어? 우리 말씀이 아주 우리에게 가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입에 있는 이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거죠. 이 말씀, 내 이 주의 말씀이 내게 가까워서 입에 있고 마음에 있어서 이 말씀을 지키는데 아주 세 가지요. 이 말씀이 어디에 있다? 입에 있다, 마음에 있다. 우리가 어디? 이 말씀을 우리가 심비에, 그 말씀을 심비에 새긴다 그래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그 말씀 따라 살아. 그래, 그 말씀을 따라 사는데 우리는 힘들다고 생각해요. 근데 보니까 여기 말씀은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행할 수 있다. 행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행할 수 있어요. 어떤 때 행할 수 있냐? 그러면 요한일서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데 무거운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그랬죠. 여러분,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하니까 잠자다가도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 새 생명을 낳은 엄마들을 보면은요, 한 두세 살까지는 보니까 엄마들이 잠 한번 편하게 깊이 잡았으면 좋겠대.
그래도 자녀가 필요하면 주시는 거예요. 그래, 안 힘들어 안 들어. 즐거워요. 자녀가 즐거운 거야. 그 일을 하는데도 즐거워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말씀을 지키는 일이 즐겁고 하나도 안 무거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그의 계명을 지키나니 그게 무거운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쉽죠. 어렵지 않아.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워요. 여러분, 우리가 보는 때 주일날 오전에는 나오시더라고. 그런데 저녁에 예배 거의 잘 안 나와. 왜 이렇게 안 나오나 그랬더니요, 무거운 짐이 뒤에 붙었어. 뭐냐? 쉬고 싶은 유혹, 이녀로 연속극, 이 또 뭐, 무엇이 좋은 프로그램, 이것이 뒤에 붙었어. 그래서 그것이 때문에 이것이 주일날 교회 밤에 오는 예배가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집에서 쓰러질 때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거운 짐이 되는 거죠. 그러나 그런 거 별 관계 안 하고 안 봐버릇하면, 그녀를 주말 연속극 안 보면 하나 모르니까 모르니까 어찌다가 보면 저기 뭐 이래? 그런데 모르면 헤, 빨리 가야 하는데 왜 이렇게 예배 안 끝난대? 그 이제 지난번에 만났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가? 다 지나갔겠네 이거 큰일 날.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일날 교회 예배에 저녁 예배 와서 은혜 받고 찬양하고 하는데 아무 불편이 없는 거예요. 아무 불편이 없어. 그녀로 무거운 짐이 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왜 못 지키냐? 다른 무거운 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데요. 여러분, 에티오피아 내시가요. 국고를 맡은 내시가 사도행전에 보면 흔들리는, 그때 도로 포장이 안 돼 있으니까 흔들리는 마차를 타고 가면서 성경을 읽었다 그랬어요. 이사야서를 읽었어요. 저는 지금 흔들리는 차 속에서는 성경 안 읽습니다. 성경이 뭐지 아무것도 안 읽어요. 왜? 아, 이게 어지러워. 힘들고 안 좋아. 그래서 이제 눈도 그렇고 그래서 안 읽습니다. 지금은 안 읽는데 산천초목 구경하기도 바빠. 그러려면. 그렇게 안 읽는데 그 내시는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흔들리는 차 수레 속에서 읽었어요. 이 사람이 얼마나 일어날 수 있죠. 이 하나님 말씀을 읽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읽는데 성경에 보니까 베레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상고해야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증언하기도 했어요. 이 생명에 먹게 하려고 하나님 말씀을 지어줬는데 그걸 왜요? 영생을 얻고 거기서 예수를 발견하고 하나님을 알고 구원을 받고 이 생명으로 옮긴 것도 알고 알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그런 거죠. 어떤 교수에게 대학생들이 몇 명이 어울려가지고 교수에게 토의를 하자고 왔습니다. 그럼 뭐냐? 성경에 대해서 토의 좀 같이 discussion을 합시다. 그런 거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교수님이 물었어요, 학생들에게. 그래, 학생들은 이렇게 토의를 하려면 성경을 몇 번쯤 읽었소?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학생들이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 한 번도 안 읽었는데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나는 사십 년을 성경을 날마다 그렇게 읽어도 의심 하나도 안 가고 좋은데 성경을 한 번도 안 읽고 어떻게 대화가 되겠나? 가서 성경 읽고 와서 다시 하세. 그리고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요, 말씀이 내 개인에게 오면 그래서 그 말씀대로 들어와서 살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내가 복을 받아요. 그 말씀이 우리 가정에 들어와서 우리 가족들이 그 말씀으로 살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그 가정이 다 복을 받아요. 그 말씀이 나라에 들어와서 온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 나라가 이끌어져 가요. 그러면 그 나라가 복을 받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말씀을 지키는 일에 무겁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주인이 머슴에게 말하는 거예요. 종에게 야, 너 이거 들어. 그런데 들을 때 종이 들을 수 없는 그런 무거운 것을 종으로 하여금 들게 했어요. 그래서 종이 못 들어요. 그럼 누가 잘못한 거예요? 들을 수 없는 것을 종이, 주인이 들으라고 한 주인이 잘못이지요. 그런데 달랑달랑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종이 안 들어요. 그럼 누구 잘못이에요? 종이 잘못이지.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 따라 사는데 하나도 부담스럽지 않아. 그녀로 뒤에서 그냥 그것들이 잡으니까 주일 저녁 예배도 못 나오고 그런데 그거 다 떨치면 하나도 아닌 거야. 그러면 누가 잘못한 거예요? 우리가 읽는 사람이 안 읽은 것이 잘못인 거지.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키는 우리가 잘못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그렇게 막 지킬 수 없는 것을 막 지키라고 그렇게 안 하세요. 그렇게 안 하세요. 이런 거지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그래 모세는 이 말씀을 쭉 우리에게 주면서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러니까 풀어봐라 이거예요. 들을 수 있다. 그러니까 들어봐라. 이렇게 가르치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지키고 따라가면서 하다 보면 내 믿음이 강화되는 거예요. 내 믿음이 강화돼. 그래서 담대한 믿음이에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의 전화번호가 몇 번이냐? 긴급전화에 생겼는데요. 육십육 국에 삼구이칠이래요. 그래서 육십육 국에 삼구이칠. 천국 번호예요. 근데 지옥 번호는 뭐냐? 일일구에 일일일일이래요. 그러냐 뭐냐? 그러냐 그러냐. 근데 그 육십육 국에 삼구이칠은 그거지요. 구약 성경이 삼십구 권, 신약이 이십칠 권, 합하면 육십육 권. 그렇지요. 그래서 육십육 국에 삼구이칠. 그러면 번호 외우면 성경 권수는 그냥 지절로 외죠. 그것이 천국 열, 그 전화번호래요. 천국 전화번호. 근데 이 천국 전화번호는 외워야 돼요.
집에 가면 또 잊어버릴 거? 육십육 국에 삼구이칠 안 잊어버리는데 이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제일 쉬운 건 뭐냐면 지옥 전화번호는 일, 십일 국에 일일일일이에요. 그 십일 국에 일일일이 뭐냐면 무슨 의미냐면 내가 최고다. 응? 내가 최고다. 지가 혼자 잘나고 내가 최고다는 생각만 하면 돼요. 그럼, 그럼 제일 쉽잖아요. 내가 최고고 내가 제일 잘났고 내가 그리고 그러니까 지옥 가는 전화번호는 내가 최고고 내가 제일 잘났다. 그러면 그냥 지옥 번호. 그러니까 제일 외우기 쉬운 것이 어떤 것이 쉬울까요? 일자만 막 여섯 개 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쉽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옥은 만 원이래요. 천국 전화번호는 못 외워. 외워야 돼, 한참. 이렇게 써야, 머리를 써야 돼. 근데 시, 지옥 전화번호는 안, 머리를 안 써도 그냥 외워져. 왜? 일일일일일일. 일일일 맞은가? 여섯 개? 하여튼 십일 국 일. 그러니까 쉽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요, 우리 성도들이 이제 중요한 얘기예요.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쭉 읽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 하는 말씀을 읽었어요. 아브라함 얘기를 읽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을 읽었으면 그냥 읽으면 여러분 소설책 읽은 것이나 별다를 게 없습니다. 동화책 읽거나 별다를 게 없어요. 유치부 어린이들에게는 읽을 때 그 얘기해주면 그냥 되는 거예요. 그건 수준이에요. 그런데 어른이 돼가지고 우리 믿음이 더 자라려면 거기에서 이 아브라함 얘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돼. 찾아야 돼. 하나님을 찾아야 돼. 아브라함 얘기가 하나님이 지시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할렐루야. 그 얘기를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찾아야 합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그런 수준으로 읽어야 돼요. 성경을 읽을 때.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걸 찾아요. 성경에서 읽을 때. 그래서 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알아야, 찾아야 되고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이 내가 이 성경이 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 했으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예수님. 오늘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산상보훈을 읽으면서 그 예수님은 지금 어떻게 말씀하시나 이걸 찾는 거야. 이걸 이해하고 갈 때, 아, 예수님은 이렇구나. 너희는 자, 뺨을 때리면은 너도 가서 뺨 때리라 했는데 예수님 하신 말씀이야. 아니야, 그냥 대주어. 그렇지. 대주라고 그랬어요. 아니, 세상에 목사님 그렇게 살면 이 세상에 어떻게 삽니까? 그런데 그래. 원수를 사랑으로 감싸서 포용해라. 원수를 이해해주라. 예수님 가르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그걸 찾아야 한단 말이에요. 그걸 알아야. 그걸 알아야 성경을 제대로 읽는 거예요. 그게 재밌어요. 그렇게 알 때 성경이 얼마나 읽는 게 재밌는지 몰라. 내일 아침부터 오시오. 그러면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냐? 주보에, 주보에 여러분 성경 공부 문제가 있습니다. 성경 공부 문제. 그걸 잘 안 풀으시더라고. 그런데 성경 공부 나오는 그 문제를 여러분이 그냥 계속 일 년 동안 풀어가시면 자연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그 문제를 풀어가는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를 찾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네 대답도 안 내. 예수를 찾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 자기 찾게 돼요. 그러니까 주보에 성경을 읽는데 난 도대체가 이거 잠만 오고, 어떤 사람은 잠 안 오면 성경책 놓고 잔대. 그럼 잠이 잘 온대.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로 읽지 말고 거기에 예수님의 가르치시고 예수님을 발견하고 인도하시는 그것을 찾으려면 그 말씀을 이렇게 쭉 이렇게 해야 한단 말이에요. 거기서 예수님 어떻게 하나. 그걸 방법은, 쉬운 방법은 연세기 주부에 나오는 성경 공부 문제를 잘 풀으면 계속 그 말씀 따라가면 나중에 제절로 자기도 모르게 찾는 방법이 익숙해집니다. 아, 예수님이 여기서 어떻게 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 목사가 그 의도를 가지고 문제를 내기 때문에 그 문제를 풀면 그냥 의도가 된다고. 쉽지, 임집사님. 그러면 된다고. 어떻게 해요, 둘이? 해보세요. 그러면 좋아. 그래서 가족의 자녀들도 그러면 그냥 풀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을, 성경을 읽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예수를 발견하고 성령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영을 발견하고 내가 살아가야 할 지침을 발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진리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에게 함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연세교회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듣고 우리 암송하고 우리 심비에 새기고 이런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할 때 우리 성도들은 건강한 성도가 되는 거예요. 건강한 성도, 믿음의 성도, 축복의 성도, 들어가도 나가도 복 있는 성도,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